안녕하세요. 브라더스 팩토리 시간입니다. 자, 오늘은 저희가 입문자분들께 권장드리는 표준형 영상편집 컴퓨터 한 대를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저희가 입문자분들께 권장드리는 표준형 영상편집 컴퓨터란 주제로 찾아뵙게 되었습니다. 사실 저희가 작년에 이미 2019년도에 올려드린 영상이 몇 개 있었고, 그 중에서 입문자부터 중급자까지 뭐 타이틀로 이렇게 구성된 영상이 있었는데, 특히 그 영상을 보시고 굉장히 많은 분들께서 관심과 문의를 주셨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오늘은 2020년이고요. 물론 이제 2020년도 두 달밖에 남지 않은 시점이긴 하지만 현 시점을 기준으로 해서 가장 최신화된 그런 사양으로 어떻게 권장 사양이 구성되는지 조금 보여드리고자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자, 일단 구성품은 다음과 같고요. 구성품 소개 앞서서 저희가 포인트 몇 가지를 집어왔습니다. 일단 첫 번째, 영상 편집을 새로 시작하시는 분들 또는 유튜브 영상 편집을 학습하시고자 하시는 분들께 적합한 사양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러니까 영상 편집이라는 타이틀이 굉장히 좀 광범위하다 할 수 있습니다. 뭐 입문자부터 당연히 중급자, 뭐 고급자, 완전 프로페셔널 전문가 이렇게 저희가 나뉘긴 하는데, 오늘은 입문자 또는 중급자 분들께 어울리는 그런 권장 사양이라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이미 많은 분들께서 보내주신 피드백과 실제 테스트한 데이터베이스를 바탕으로 한 결과물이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희 브라더스코리아, 저희 브라더스TV에서 굉장히 많이 이렇게 출고를 해본 경험이 있고, 그를 통해서 정말 많은 분들께 극찬을 받았던 그런 사양이기도 하기 때문에 저희가 좀 자신 있게 보여드릴 수 있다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세 번째, 이거 중요합니다. 비교적 부담 없는 가격대의 구성이 가능하고 최대한의 가성비와 안정성, 그리고 전체적인 디자인까지 모두 완벽하다, 그런 구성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뭐 시스템 총평을 먼저 말씀드리고 하는 것 같은데 총평은 별도로 좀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소개드릴 파츠 시스템 어떻게 이루어지는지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가장 먼저 소개드릴 파츠는 오늘도 역시 CPU입니다. 시스템의 CPU로 선택된 제품은 인텔 코어 i5 1400 코드명 커멜레이크 제품입니다. 기본 6코어 12thread로 이루어져 있고요. 그리고 2.9GHz 최대 4.3GHz를 지원하는 그런 CPU라 볼 수 있겠습니다. 해당 제품으로 선택된 가장 큰 이유는 다른 게 아니라 실제 입문자부터 준전문가분들, 뭐 유튜브 영상 편집, 뭐 프리미어프로 영상 편집을 하시는 분들한테 가장 적합한 사용 환경을 제공한다고 판단되었기 때문입니다. 실제 저희가 많은 분들께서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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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은 분들께서 저희한테 의견 주셨는데, 뭐 코어 i7이 좋냐, 뭐 i9이 좋냐, 뭐 다른 모델이 좋냐 이렇게 많이 문의를 주셨고요. 그리고 정말 실제로 써보신 분들한테 저희가 의견을 받아본 결과 이만한 제품이 없다 판단되었습니다. 물론 경우에 따라 아까 언급해드린 코어 i7, i9으로 올라갈 수도 있긴 한데 입문자분들한테는 이만한 퍼포먼스 충분합니다. 네, 그래서 선택된 인텔 코어 i5 1400이었습니다. 자, 이어서 다음은 메인보드, 즉 마더보드라고도 하는 제품입니다. 메인보드로 선택된 제품은 에이수스사의 프라임 시리즈 B460M-A로 선택이 되었습니다. 인텔 코어 시리즈를 지원하는, 지금 현재 인텔 코어 커맨 레이크를 지원하는 그 메인보드 라인업 중에서 중간 단계, 즉 중급형 메인보드를 할 수 있겠고요. 그리고 호환성, 내구성, 안정성 굉장히 좋습니다. 특히 가격대가 10만원에서 11만원 정도 하는데 이 금액대에서 선택할 수 있는 선택지 중에 정말 더 이상 할 말이 없는 그런 제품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특히 특징 하나를 말씀드리면 주식회사 코잇이라는 유통사에서 유통하고 있는 모델인데, 코잇 관계자분들, 특히 AS 서비스 센터 이 스태프분들 정말 친절하시고, 그리고 AS적인 부분에서 피드백과 처리 속도, 네, 정말 내노라 할 만한 그런 서비스를 제공해주고 계신 것 같습니다. 무상 보증기간은 3년 동안 제공되고요. 일단 중급형 메인보드다 보니까 더 설명이 필요 없을 것 같습니다. 자, 메인보드로 선택된 에이수스사의 프라임 시리즈 B460M A였습니다. 자, 이어서 다음 메모리입니다. 메모리는 삼성전자 16기가 DDR4 21300 8기가 2개 듀얼 채널로 구성이 되었습니다. 일단 메모리는 설명을 이렇게 드리겠습니다. 표준형 메모리 구성이라 할 수 있겠고요. 영상 편집 입문자분들이나 중급자분들, 경우에 따라 조금씩 다르겠지만 분들께는 더할 나위 없이 딱 알맞은 정도의 표준 용량, 표준 메모리 용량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네, 삼성전자 DDR4 8기가 2개 16기가 기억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다음은 SSD입니다. 저장장치죠. 저장장치는 웨스턴 디지털사의 WD 블루 3D 500기가 SSD로 선택이 되었습니다. 사실 이 저장장치 같은 경우는 저희가 마이크론 MX500 시리즈와 더불어서 굉장히 저희 브라더스 코리아에서 많이 판매가 되고 있는 그런 SSD이기도 합니다. 많이 아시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작업용 시스템 저장장치의 표본이라 할 수 있고요. 그리고 누차 강조해서 설명드린 대로 메인 드라이브, 즉 C 드라이브로 활용하기에 딱 좋은 정도의 사용 환경을 제공해주는 그런 파츠를 할 수 있겠습니다. 경우에 따라서 이 SSD 말고 하드디스크를 붙여도 됩니다. 그러니까 외장하드나 이런 것들이 있으신 분들은 사실 필요가 없을 수 있겠지만, 특히 영상 편집하시는 분들한테는 원본 소스나 작업한 결과물을 담아 놓을 수 있는 별도의 저장 장치가 필요하실 수 있습니다. 그 부분은 별도의 하드디스크를 구성하시면 되기 때문에 이 점 참고를 하시고요.
SSD 500기가, 그러니까 메인 드라이브로 사용하기에 딱 적당하다. 그러니까 하드랑은 별개입니다. 그걸 꼭 기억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WD 3D 블루 시리즈 기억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은 그래픽카드입니다. 그래픽카드 소개드리겠습니다. EM텍사의 지포스 GTX 1660 슈퍼 스톰엑스 듀얼 OC D6 6기가 제품으로 선택이 되었습니다. 이 제품 같은 경우는 기본 base clock 1530MHz, boost clock 시 최대 1830MHz를 지원하는 제품이고요. 최대 모니터 3대를 지원하는 것이 특징입니다. 그리고 이제 어도비 프리미어 프로를 처음 입문하시는 분들한테는 차고 넘치는 수준의 그래픽카드라 할 수 있겠습니다. FHD는 물론이고요. 4K 영상 편집도 어느 정도 가능하게끔 도와줄 수 있는 친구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물론 경우에 따라 그래픽카드 등급을 좀 더 이렇게 올리거나 살짝 낮출 수 있는데 개인적으로 낮추는 걸 좀 권장드리진 않겠습니다. 뭐 아래 등급에 1650 슈퍼가 있는데 불과 몇만 원 차이고요. 또 많이 올리자니 좀 금액이 좀 부담될 수 있는데 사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그래픽카드는 이 GTX 1660 슈퍼만 해도 충분합니다. 뭐 전문가 수준으로 하신 분들이야 얘기가 달라지겠지만 입문하시는 분들한테는 크게 욕심 없이 확실하게 제안드릴 수 있는 선택지다, 이렇게 설명드리겠습니다. 그래픽카드는 EM텍사의 GTX 1660 슈퍼 스톰엑스 듀얼 OC였습니다. 다음은 파워 서플라이입니다. 파워 서플라이, 사람으로 비유하면 심장과 같은 역할을 합니다. 네, 굉장히 중요하다 할 수 있죠. 자, 일단 이 제품은 모델명이 좀 긴데 설명 그래도 말씀드리겠습니다. 시소닉 A12 A12 Standard 230V EU SSR 600RA LLC 라는 제품입니다. 그냥 시소닉 600LLC라고 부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정격 600W 제품이고요. 믿고 쓰는 파워 서플라이 명품 시소닉 브랜드에서 출시한 제품입니다. 설명 딱 두 가지만 드리겠습니다. 충분하죠? 케이스는 데이븐사의 FT903 블랙으로 선택이 되었습니다. 자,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저희가 이전 4K 고성능 영상 편집용 컴퓨터 그 구성에도 이미 소개된 제품입니다. 똑같은 제품이죠. 일단 규격은 미들 타워고요. 중간형 사이즈란 얘기죠. 그리고 전면부 메쉬 타입이고 cooling fan 120mm 3개, 후면부 하나, 도합 4개의 cooling fan이 존재하고요. 뭐 다른 설명은 제가 드릴 필요가 없을 것 같습니다. 아까 뭐 파워 서플라이처럼 이미 검증된 파츠다 보니 뭐 외관만 크게 이상이 없으시면 정말 저건 아니다, 저건 정말 저건 아닌 것 같다, 이런 생각을 갖지 않으신 분들이라면 충분히 좋은 케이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근데 지금까지 그런 분들은 뵌 적이 없는 것 같습니다. 뭐 다들 만족해 하신 케이스고요. 자, 케이스 소개까지 마쳤고요. 곧바로 시스템 총평 완성된 모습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완성된 모습은 다음과 같습니다. 이번에도 역시 저희 브라더스TV에서 완벽하게 제작까지 완료하였습니다. 자, 일단 총평에 앞서서 먼저 말씀드리자면 케이스 한번 살펴볼게요. 보시면은 이렇게 전면부 메쉬 타입이고요. 쿨러가 3개, 후면부에 하나, 도합 4개 말씀드렸었고요. 일단 특징을 좀 말씀드리자면 전체적으로 무난한 형태의 디자인, 그리고 시스템 쿨링 부분, 그리고 제법 튼튼한 내구성을 갖춘 케이스다. 이렇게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개인적인 좀 의견을 보태보자면 그냥 딱 케이스의 정석 이런 느낌? 네, 분명히 갖고 있는 제품이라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초기 불량률도 낮은 편이고요. 초기 불량률 말씀드린 겁니다. 저희 브라더스에서 판매를 많이 해본 결과 반응도 굉장히 좋은 케이스였습니다. 그래서 뭐 이거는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바로 총평 넘어가겠습니다. 총평, 시스템 총평입니다. 첫 번째, 일단 입문자부터 준전문가까지 사용하기에 적합한 수준의 표준형 영상 편집 컴퓨터다. 이게 첫 번째고요. 그리고 두 번째, 수많은 제작과 출고 경험을 통해 인정받은 사양으로서 자신있게 권장드리는 시스템이다. 이 부분 정말 중요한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저희 브라더스 TV에서, 저희 브라더스 코리아에서 굉장히 많은 제작과 경험, 그걸 바탕으로 해서 자신있게 권장드리는 그런 사양이다. 이렇게 재차 설명드릴 수 있는 부분이고요. 그리고 세 번째, 100만원 초반대에 구성 가능한 시스템으로서 편집 작업 이외에 일반 가정에서 범용으로 쓰기에 적합한 수준을 넘어섰죠. <laughs> 뭐 게임이면 게임, 작업이면 작업, 웬만한 거 다 되는 사양입니다. 그러니까 뭐 게임으로 치면은 배그나 뭐 오버워치, 그리고 뭐 스팀 게임 같은 경우도 옵션 타입만 적정하게 본다면 네, 충분히 사용 가능한, 원활하게 사용 가능한 그런 시스템이고요. 뭐 편집 작업이 위주니까 어쨌든 편집을 하시는 분들한테는 뭐 더할 나위 없이 뭐 이것저것 할 수 있는 그런 다목적 시스템이다. 이렇게 덧붙여 설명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100만원 초반대 구성 가능하다고 말씀드렸는데 현재 저희 브라더스 공식 쇼핑몰에도 이미 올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뭐 관심 있게 보시는 분들은, 또 궁금하신 분들은 저희 공식 문의처 하단에 표기되어 있고요. 그리고 카카오톡 이쪽 있죠. 뭐 사이트 통해서도 확인하실 수 있으니까 이 점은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저희 브라더스TV 항상 응원해주시고 격려해주시고 아껴주시는 많은 분들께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저희가 좀 더 나은 플랫폼으로 진화하기 위해서 항상 노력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더 많은 관심과 성원 부탁드리고요. 해당 PC 저희가 자신있게 소개해드린 만큼 네, 좋은 구성이 되었으면 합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다음 시간에 더 참신하고 새롭고 유익하고 알찬 내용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